안녕하세요. 하우비부동산 김준형입니다. 어, 오늘은 배곧신도시의 투룸 매물 좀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. 지금 제가 나와 있는 오피스텔은 로얄 일 차부터 사 차까지 동일한 구조의 오피스텔입니다. 투룸으로 되어 있고요. 우선 임대 시세부터 얘기해 드리면요. 월세는 보증금 천만 원에 칠십오만 원에서 팔십만 원 사이로 보시면 되고요. 전세는 일억 육천 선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. 어, 지금 로얄 일 차부터 사 차까지 오피스텔의 위치는 음, 보이는 화면과 같습니다. 위치는 참조하시고요. 이제 제가 내부 영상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투룸 내부로 들어오면요. 이렇게 신발장이 위치해 있습니다. 이렇게 신발장이 위치해 있고요. 내측으로 조금 더 들어오면 우선 화장실 먼저 좀 소개시켜 드릴게요. 네, 화장실이 위치해 있고요. 화장실은 샤워부스 별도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비데도 기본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네. 그리고 거실 쪽으로 좀 이동을 해보면요. 지금 이 부분이 거실이고요. 거실에는 천장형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티비도 기본 옵션으로 제공이 되고요. 어, 그리고 주방의 옵션도 좀 설명을 드릴게요. 주방의 옵션은 냉장고, 냉장, 냉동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인덕션은 여기 이 구짜리 하나, 일 구짜리 하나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. 어, 그리고 여기 전자레인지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. 세탁기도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안방으로 좀 안내하겠습니다. 안방에도 천장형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수납을 좀 보여드리면요. 이렇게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. 화장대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작은 방으로 좀 이동해 볼게요. 네, 지금 여기는 작은 방인데요. 어, 작은 방도 뭐 환풍이 필요한 창은 별도로 설치가 되어 있고, 그리고 여기 안쪽으로 들어오면 예, 붙박이장도 별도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어, 배곧신도시에서 투룸 중에 좀 가장 면적이 큰 오피스텔이고요. 면적은 십이 점 구 평 정도 됩니다.
면적은 십이 점 구 평 정도 됩니다. 배곧에서 가장 선호하는 오피스텔이기도 합니다. 어, 배곧신도시에서 투룸 구할 때는 하우비부동산 잊지 말고 찾아주시고요. 그리고 이 영상을 보는 임대인분도 어, 저희 부동산의 임대 관리 또는 주택 임대 사업자 관련해서 문의 주시면 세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